히야, 날씨 한번 끝내주네.
야 임마 나폐급! 이게 또 뺑기 치고 앉았네? 가서 작업 안 해?
아, 날씨도 좋은데 무슨 작업입니까? 땀 냄새나게 시리. 전 그냥 여기서 쉴랍니다.
아니 이게 미쳤나? 군대 놀러 왔냐? 캠핑 왔어?
아이, 더운 날 뭘 또 그리 열내십니까? 그러지 말고 김성실 상병님도 같이 쉬시지 말입니다.
뭐 임마?
작업은 잘 되거나?
충성! 정훈 담당관님, 여긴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창고에 물품 좀 확인할 게 있거든. 그나저나 너네 분대 나폐급 있지? 걔는 요즘 어떠냐? 군생활 잘하고 있어? 저번에 훈련 나갔을 땐 산불 냈다며.
아, 말도 마십시오. 걔 때문에 죽겠습니다. 지금도 홀로 잔디에 누워있는 거 보시... 엥? 이 자식 또 어디 갔어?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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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야, 나폐급이 삽질 잘하는데? 사고만 치더니 이제 철 좀 들었나?
당연하지 말입니다. 나라의 부름에 응하여 군대에 온 만큼 이런 하찮아 보이는 삽질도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것이 군인의 본분 아니겠습니까?
이 자식이 웬일이래? 똑 부러진 모습도 보일 줄 알고.
그래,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네. 앞으로는 사고 치지 말고.
이야 더! 이쁜 청운 담당관님이 방금 보기 좋다는 거 실화냐? 이거 혹시 그린라이트? 깔깔깔깔.
그린라이트 좋아하네. 야, 너 아까 보니까 삽질 잘하던데 왜 그동안 못한 척한 거냐?
지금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청운 담당관님이 지금 우리 중대 창고에 있으니까 지금이 기회란 말입니다. 아, 뭐라도 말 걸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캔커피라도 하나 사드려야겠네. 저 피엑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야, 나폐급! 아, 저 자식 저거.
어디 보자. 리스트에 있는 건 다 있으니까 저쪽을 좀 봐볼까?
충성!
아이, 깜짝이야! 어, 폐급이구나. 여긴 무슨 일이야?
저, 그게 제가 피엑스에서 산 커피를 청운 담당관님께 선물해도 되는지에 관한 의문을 품어도 되는지에 대해 감히 여쭈어봐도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봐도 되는지에 대한 대답을 들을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어, 어, 그니까 커피를 나한테 주고 싶단 거지? 그래, 뭐, 잘 마실게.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군인답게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그, 그래. 저놈은 또 왜 저러지? 점심을 잘못 먹었나?
창고 정리하냐?
충성! 대대장님 오셨습니까?
대대장은 무슨, 아무도 없을 때나 아빠라 불러. 그나저나 그 커피는 뭐야?
아, 이거? 병사 한 명이 줬어.
그래? 이거 아주 인기쟁이구먼. 부대에 잘생긴 놈 꽤 있던데 꼬셔보든가. 나이 차도 얼마 안 나잖아.
아빠도 참 농담도. 그리고 난 잘생긴 거보다 남자다운 걸 더 좋아한다고. 운동 열심히 하는 남자나 아니면 기계 같은 거 잘 다루는 남자. 막 용접 같은 거 있잖아. 아니면 운전 잘하는 남자?
어허, 청운 탐당관님은 이런 남자를 좋아한다고? 그럼 내가 그런 남자가 돼서 고백을 하면? 아하하하.
그렇게 나폐급은 정훈 담당관의 이상형에 부합되는 남자가 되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자, 첫 번째는 운동이다, 운동. 이제 난 개인정비 시간에 피엑스 대신 연병장을 뛴다. 이런 모습을 보이면 멋있게 보려나?
어머나, 달리는 폐급이의 모습 너무 멋져.
깔깔깔깔. 자, 슬슬 뛰어볼까? 아이고 내 다리, 아이고 내 다리. 안 하던 운동을 했더니 근육이 놀랐나? 걷지도 못하겠네.
야, 빨리 안 올라와? 작업하다 말고 웬 뜀박질이야? 빨리 와!
알았으니까 좀만 쉬고 올라가겠습니다. 이거 이거 뜀박질은 안 되겠는데? 딴 방법으로 어필해야겠어. 보자, 기계를 잘 다루는 남자라. 예를 들면 용접 같은 거? 좋아, 용접하는 남자 가자.
뭐냐 너? 어디 갔나 했더니 왜 여기서 용접질이야?
용접 좀 배워보고 싶어서 작업 지원했습니다.
갑자기? 그, 그래. 잘 배워라.
흥, 이것만 잘 배우면 청운 담당관님 마음에 큐피트의 화살을 꽂을 수 있겠지?
어머나 세상에, 용접하는 저 터프함 완전 남성스러워.
깔깔깔깔. 빨리 청운 담당관님한테 용접하는 나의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겠군.
하지만 나폐급의 생각과는 다르게 용접하는 모습을 본 간부는 행보관님이었고 결국 대대에 필요한 용접 작업에 불려다니게 되었는데 총기함부터 사격대 등등 부대의 온갖 필요한 용접일을 도맡게 되자 갑작스레 눈병이 나버린 나폐급.
아이고 내 눈, 아이고 내 눈. 이러다 눈에 빵꾸 나겠네. 하, 괜히 용접해보겠다 했다가 행복한님한테 제대로 눈도장 찍혔잖아. 이것도 아니야. 계속하다가 리신되겠어. 어디 보자. 다음은 운전 잘하는 남자? 아니 난 운전병도 아닌데 군생활하면서 차 끄는 모습을 어떻게 보여줘? 어디 갑자기 운전병이 나타나서 잠깐 차 길 맡겨달란 기적이 일어날 것도 아니고 말이야.
야, 나폐급! 나 화장실이 급해서 그러니까 잠깐 차키 좀 맡겨줘라. 급하다 급해. 느헛? 나 나온다!
얼라리? 정말로 기적이 일어났잖아. 뭐야, 생각보다 운전 별거 아니네. 아니면 내가 천재여서 쉬운 건가? 아하하하. 어라? 저기 청운 담당관님이잖아. 흥, 운전하는 내 모습을 보면 완전 반하겠지?
어머나, 레토나를 멋지게 운전하는 남자. 내 스타일이야.
깔깔깔깔. 그럼 바로 옆으로 지나가 볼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하지? 수동이라 그런가? 끼어! 키, 기어봉이 부러졌잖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야 저 차? 왜 저렇게 운전을 하지? 어라? 점점 가까이 오잖아. 막 멈춰! 멈춰!
으아!
너희 자식 제정신이야? 생활관에 구멍이 뚫렸잖아. 일과 시간이라 사람이 없어서 망정이지. 하마터면 병사들 죽을 뻔했어. 게다가 너 때문에 내 딸도 놀라서 기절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다 이 자식아. 아니 넌 운전병도 아니면서 어떻게 레토나를 몬 거야?
죄, 죄송합니다 대대장님. 저도 입원시키고 싶어서 시킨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청운 담당관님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이 앞서다 그만. 아니 그리고 피했으면 되잖습니까? 입원한 건 제 잘못 아니지 말입니다.
시끄러. 그걸 변명이랍시고 하는 거야? 그리고 너 운전병! 이게 미쳐가지고 나폐급한테 차키를 맡겨? 그, 그게 갑자기 급동이 온 바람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근데 저도 왜 차키를 맡겼는지 뭐에 홀린 것 같습니다. 이것들이 진짜 가지가지하네. 너희들 벽 보수공사 끝나면 군기교육대 보낼 거고 남은 휴가 싹 다 삭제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네? 저까지 말씀이십니까? 너도 공범이야 이 자식아. 아, 대대장님. 그렇게 벽돌을 나르고 시멘트 작업을 하며 보수공사를 하게 된 폐급이야 운전병. 야, 너 때문에 나까지 이게 뭐야? 너 이따 개인정비 시간에 보자. 내가 사회에 있을 땐 뚱이파의 오른팔이었거든. 그때까지 유서라도 쓰는 게 좋을 거다. 알겠냐?
네? 하, 이런 젠장. 연애 한번 하려다가 뚝가 처맞게 생기고 내 군생활 라잔도네.